임가은티비의 임가은입니다. 오늘은 특이하게 오늘은 로블록스가 아니라 브롤스타즈죠. 자, 저 캐릭터가 다 이렇게 있거든요. 근데 오늘 이걸 받았거든요. 그리고 저희 아빠랑 같이 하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, 어, 했고 이제 여기 가면 이제 크로마틱이 됐거든요. 이게 있거든요. 근데 저 뭐 살까요? 여러분, 저 고민 좀 해주세요. 또 이거 사고 싶은데 저희 아빠가 있어가지고. 저희 아빠 거는 저희 제 아빠입니다. 자, 뭐 할까요? 제가 아빠! 아빠! 나 팽 산다! 팽 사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. 아, 근데 어, 어떡하지? 그냥 이거 사자. 제발, 제발, 여러분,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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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누를까요? 누를까요? 구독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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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갑니다. 여러분 위해서 삽니다. 우와, 진짜 멋지다! 저 지금 삼십육 밖에 없거든요. 게임 한 판 해봅시다. 팽이 어딨냐? 저 팽을 할게요. 저가 지금 나오면 이제 안 되거든요. 살까? 아니, 내가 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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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팽. 팽이 어디 있을까요? 팽이 어디? 어? 팽 진짜 없네? 열어보겠습니다. 내 캐스터가 어딘가? 음, 어쨌든 제 게임 해볼게요. 제발. 해보겠습니다. 이 분 벌써 됐네요. 동영상을 보세요. 동영상을 볼게요. 망했다? 그치, 그치! 오, 멋진데. 이렇게 하는데 그냥 가까이 가. 오, 좋은데, 좋은데. 이렇게 한 번에 죽었고요. 우와, 오케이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자님. 한자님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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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감사합니다. 오! 아, 진짜.
My foot, your face, it's on.
오, 너무 죄송합니다. 그, 내가 모르고 들어가지고. 밥을 좀 먹자!
응, 어, 가, 가, 해줄게, 해줄게. 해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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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. 그렇지. 아, 아, 아파, 아, 아파. 내가, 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어, 죽어라, 죽어라. 한 개만 더 먹으면 한 개만 더 먹을게요. 오케이. 됐고요. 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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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. 으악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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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저희는 벌써 십이 됐답니다. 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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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. 오케이, 그렇지. 잘 먹고, 잘 먹겠습니다. 어, 골, 골, 어, 먹겠다. 여러분, 최고죠? 음, 스타플레이. 깼습니다. 아, 아까비. 안녕히 계세요. 오! 이것만 하고 가자. 제발, 제발. 캐릭터, 캐릭터. 캐릭터! 캐릭터 나와야죠. 아, 진짜. 주인이군. 자, 끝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